오늘도 새벽 기도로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빨리 그리고 늦었다고 생각하는 지금이라도, 그러니까 빨리 그리고 늦었다고 생각하는 지금이라도 라는 제목으로 우리 역대상 12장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온 이스라엘이 다윗에게로 돌아왔다라는 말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다윗에게로 돌아왔다라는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은 두 단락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22절까지가 첫 단락이고요. 23절 이후가 이제 두 번째 단락인데, 이 첫 단락은 1절 말씀이 요절입니다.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도움을 도운 용사들의 명단입니다. 두 번째 단락은 23절이 이제 요절 말씀인데요. 싸움을 준비한 군대 지휘관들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로 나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그에게 돌리고자 한 그런 명단입니다. 그러니까 22절까지 첫 단락은 다윗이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다윗에게로 돌아온 자들의 명단이고요. 23절 이하의 두 번째 단락은 다윗이 헤브론에 있을 때에 다윗에게로 나온 자들의 명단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교훈은요, 빨리 돌아가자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시글락으로 돌아온 자들 그리고 헤브론으로 돌아온 자들을 이렇게 이제 비교하고 있는데, 먼저 시글락으로 돌아온 자들에 대해서 한번 살피기를 원합니다. 사무엘서에서 우리가 이미 살폈던 것처럼 시글락은 이스라엘 땅이 아닙니다. 네, 블레셋 땅에 있는 그런 도시죠. 다윗은 사울의 박해를 피해서 블레셋 땅으로까지 그렇게 피난 가지 않았습니까? 근데 1절은 다윗의 피난 사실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다윗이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사울 왕이었지만 사울을 왕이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죠. 그냥 기스의 아들 사울, 이렇게 평범한 사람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다윗에게로 돌아온 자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결론 부분인 38절을 먼저 보면요, 다윗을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고자 하여서 이렇게 돌아왔는데요. 역대기 저자는요, 다윗이 아직 공식적으로 왕이 아니었을 때에도, 심지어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외국으로, 그것도 이스라엘의 적대국인 그 블레셋으로 피난 갔을 때에도, 그리고 헤브론에서 단지 유다 지파의 왕이었을 때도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을 왕으로 삼고자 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시글락으로 돌아온 자들은 그 중에서는요, 시글락으로 돌아온 이 자들 중에서는요, 어떻게 보면 이 자들이 다윗의 이스라엘의 왕국을 세우는 1등 공신이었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은 이 시글락으로 돌아온 자들 중에서 본문 첫 단락에서요, 대표적으로 두 부류를 한번 살피기를 원하는데요. 첫째, 이들은요, 2절 말씀처럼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울이 속했던 지파가 바로 베냐민 지파 아닙니까? 이들은 사울이 왕으로 있는데도 사울을 버리고 다윗에게로 돌아온 자들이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참으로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왕으로 사람이 있는데, 그것도 자기 지파 사람이 왕으로 있는데 모든 혈육과 또 모든 지역과 또 자신의 감정과 혹은 자신에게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이권까지도 다 끊어버리고 다윗에게로 돌아온다는 것은 참으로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람들은요, 이 8절 말씀에 보면 갓지파 사람을 말하고 있는데, 이 갓지파 사람 중에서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로 돌아온 자들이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 명단을 보면 이 사람들은요, 요단강 동쪽의 기업을 얻었던 그런 갓 반지파들입니다. 르우벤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와 마찬가지로 이들은 더 넓은 그 목초지가 있는 곳에서 가축을 기르고 살고 있었지만 이들은 광야에 있는 요새로 다윗에게로 돌아왔던 겁니다. 더군다나 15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월에 요단 강물이 모든 언덕에 넘칠 때에 이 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골짜기에 있는 모든 자에게 동서로 도망하게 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강물이 넘실거리는 그 위험한 강을 건너서 더 넓은 목초지에서 광야로 돌아온 이들 중에는 그 진가를 발휘해서 14절 말씀처럼 어떤 이는 백부장이 되고 또 어떤 이는 천부장으로 다윗과 함께하는 자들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우리는 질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들은 어떤 마음으로 도대체 다윗에게로 돌아왔을까요? 그 마음은 돌아왔다라는 표현에 숨어 있는데요. 돌아왔다라는 말은 어디에서 어디로, 그러니까 출발지와 목적지를 전제로 하는 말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이들이 사울에게서 다윗에게로 돌아왔다라는 그런 내용인데요. 이런 내용을 잘 보여주는 말씀이 본문 오늘 18절 말씀입니다. 그때 성령이 30명의 우두머리 아마사를 감싸시니 이르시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들도 평안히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처럼 이들은 다윗 당신에게 속하기 위해서, 다윗 당신과 함께 있기 위해서 사울에게로, 다윗 당신에게로 돌아왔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의 앞뒤 표현에 한 번 더 주목해 보면 이 아마사가 자신의 감정을 따라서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그는 성령에 감싸여서, 성령에 감동되어 성령의 감화로 말하고 있는데 그 말의 요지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돕고 있습니다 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는 사울이 비록 왕이긴 하지만 이스라엘의 참왕이신 하나님이 다윗 당신을 도우심을 우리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첫 단락의 핵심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시글락에 있는 다윗에게로 돌아온 사람들은 빨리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들입니다. 다윗에게로 돌아왔지만 사실은 빨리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들이라는 말입니다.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이들은 다윗에게서 뭔가를 얻고자 한 자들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오히려 모든 것을 걸어야만 했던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사울로부터 역적이라고 몰려서 자신의 가족과 생명의 위협을 걸어야 됐던 그런 베냐민 사람들이었습니다. 또한 이들은 드넓은 목초지와 전재산을 버리고 심지어 강을 건너서 광야로 돌아온 자들이었는데 그들은 갓지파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이 모태신앙이나 또 어릴 때부터 혹은 젊은 시절부터 우리 교회에 나와서 주님께 헌신한 자들이 바로 이렇게 빨리 돌아온 자들이 아닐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주님께 귀한 시간을 들여서 또 물질을 다 들여서 또 이 성전을 건축하면서까지 또 몸으로 이 성전을 지으면서까지 온전히 헌신하였던 그 수고 우리 주님께서 다 알아주실 것입니다. 그 헌신의 손을 우리 주님께서 꼭 손잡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수고의 눈물을 주님께서 닦아주시고 여러분을 꼭 껴안아 주실 것입니다. 젊을 때부터 힘써 주님을 섬기고 애쓰신 우리 성도님들께 사도 바울이 전한 말씀으로 오늘 이 아침 위로와 격려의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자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젊을 때부터 수고하셨던 그 모든 수고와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의 복이 여러분의 노년 가운데 더욱더 주님의 은혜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두 번째 교훈은요, 늦었다고 생각하는 지금이라도 빨리 나아가자입니다.
이 교훈은 두 번째 단락이 시작되는 23절 말씀에서 가져온 말씀인데요. 이들은 헤브론에 있는 다윗에게로 나온 자들입니다. 다윗이 헤브론에 있을 때는요, 사울의 군대 장관 아브넬이 주도해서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추대했던 그런 때입니다. 우리가 사무엘서를 통해서 이미 살폈듯이 이 상황은 이미 다윗에게로 전세가 기운 그런 시기였습니다. 말하자면 다윗이 시글락에 있을 때 돌아온 자들은 저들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음으로 돌아온 그런 자들이라고 한다면, 헤브론에서 다윗에게로 나온 자들은 32절 말씀처럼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알고 돌아온 자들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고요. 33절 말씀처럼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그래도 돌아온 자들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미 대세가 기울었기 때문에 사울 쪽을 버리고 헤브론에 있는 다윗에게로 나온 자들인데요. 하지만 이것이 기회주의적인 행동은 아니었습니다. 29절을 보면요, 베냐민 자손 곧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따르고 있었지만 그 중에 나온 자들이었습니다. 23절 중반절 말씀대로 하면 이들은 여호와의 말씀대로 또 나온 자들이기도 했습니다. 이들이 헤브론에 있는 다윗에게로 나옴으로 인해서 23절 이하에 나오는 사람들, 이 숫자들을 다 더하면 34만 822명이나 되는데요. 이 사람들이 다윗의 편에 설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결론부인 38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군사가 전열을 갖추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다 한마음으로 다윗을 왕으로 삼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34만여 명이 다윗에게로 돌아옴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도 다 다윗에게로 돌아오는 그런 마중물과 촉매자가 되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시의 인구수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다윗이 인구조사를 했던 그 숫자가 약 150만 명인데요. 성인 남자만 150만 명이죠. 그러니까 4인 가구 기준으로 보면 대략 한 600만 명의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중에 돌아온 자들이 대략 22%의 사람들, 약 33만 명 정도 되는, 34만 명 정도 되는 거고요. 그리고 총 인구로 보면 약 130만 명의 사람들이 다윗에게로 돌아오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78%의 사람들은 사울 쪽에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감안을 해본다면 이들이 헤브론에 있는 다윗에게로 나온 것은요, 그래도 용기를 내고 결단을 했던 그런 나옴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또 질적인 면에서나 상황적인 그런 면들을 한번 보면 더 큰 의미가 있는데요. 당시 이름만 대면 알만한 그런 용사의 사람들이 매일같이 다윗에게로 돌아왔을 때에 어떤 소문이 퍼졌겠습니까? 오늘도 어떤 사람이 다윗 쪽으로 갔대, 누구누구가 그리로 갔대 라는 이런 소문이 매일같이 사울의 진영에 들린다면, 또 반대로 다윗의 진영에 들린다면 그 사기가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이런 관점에서 역대기 저자는요, 유다 지파의 왕이었던 다윗에게 나왔던 그 38절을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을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여 나온 그런 나옴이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 겁니다. 이들의 나옴은요, 다윗이 시글락에 있을 때 돌아온 자들과 비교하면 사실 다소 늦은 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나이 50에 이제 신대원을 가고 55세에 목사가 되고 또 늦은 나이에 전임 사역자가 되고 나니까 가장 후회되는 것 중에 하나가 왜 좀 더 빨리 헌신하지 못했을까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첫 교회 사역을 위해서 추천서를 받아오라는 말에 옛 스승 목사님을 찾아뵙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 가운데, 너는 그때 내가 빨리 가라고 했는데 이놈아 좀 더 빨리 갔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아쉬움의 이야기를 진하게 전하셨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하지만 늦었다고 생각하는 지금이라도 빨리 나아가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한번 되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에 앉아있지 않지만 유튜브로 이 장면을, 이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보시고 있는 분들에게 또 한번 권면드리고 싶은 말씀인데요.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지 않은 아쉬움이 있었겠지만 이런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전력하여 말씀을 준비하고요, 또 더욱더 진심을 다해서 사랑으로 섬기게 되고 또 더욱더 주의 일에 힘쓰고 충성하는 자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말씀 중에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주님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들보다 늦게 예수님을 믿고 남들보다 늦게 우리 교회에 나왔다고 해서 기죽을 필요 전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런 것 하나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 아니지 않습니까? 늦었다고 생각된다면 지금이라도 하루라도 더 빨리 주님의 나라와 그 일을 위해서 충성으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결론의 말씀으로 우리 22절 말씀 보기를 원하는데요. 22절 말씀 이렇습니다. 그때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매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역대기 저자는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사실 사무엘상 22장에, 그러니까 시글락 이전에 다윗의 초기 공동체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말씀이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 가량이었더라. 그러니까 처음 400명이 34만의 군대를 이루었던 겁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다면 하나님의 군대가 맞습니까? 아니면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들의 그런 소집단이 맞습니까? 둘 다 맞는 말씀이죠. 어떻게 둘 다 맞습니까? 제가 경험했던 것처럼 또 여러분이 경험했던 것처럼 다윗과 함께 있으면서, 우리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서 그 마음의 상처가 다 치유되고 저들의 강점이 다 드러나고 그 실력이 일취월장하여서 드디어 저들이 하나님의 군대가 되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요, 우리 교회에 새로 오시는 분들이 여러분이 분에게는 환난 당한 자 같고 또 빚진 자 같고 마음이 원통한 자 같을 수 있습니다. 근데 기억해야 될 것은요, 여러분이 그렇게 하나님이 만드셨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이 저들도 그렇게 마침내 하나님의 군대로 변화시켜 나가실 것입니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들이 시글락에 있는 다윗에게로 먼저 온 자들이다, 하나님께로 먼저 나온 자들이라고 한다면 지금 헤브론에 있는 다윗에게로 찾아오는 새로운 성도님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저들을 더욱 사랑의 팔로 끌어안아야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78%의 사람들, 약 80%의 사람들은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과 또 다윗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혼연일체가 되어서 성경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 공동체를 이루었던 것처럼 우리 고암교회도요, 우리 기존의 성도님들과 또 새로운 성도님들, 또 믿지 않는 자들이 날마다 날마다 찾아오는 너무나도 아름다운 공동체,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하나님의 군대와 같은 그런 교회가 만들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할 때의 마지막 말씀처럼 그 가운데 희락이 있고 기쁨이 있는 그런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